메인메뉴로, 이어하기 누르면 이제 계속 할수 있을 것 같아요. 자, 계속 해볼까요? 아직 12시 반밖에, 11시 반밖에 안 됐으니까 계속 해봅시다. 이어하기! 자, 결국 나의 파트너 다이애나의 부탁대로 저 아이를 데리고 도주하기로 마음 먹었나 봅니다. 에이전시를 거스르고 말이죠. 넌 따라 숨어야 해. 에이전시는 내 은신처를 중심으로 우리 찾으러 할 거다. 이것이 내가 하는 가장 안전한 장소야. 상황을 파기 전까지는 숨어 있어. 문이 열립니다. 띠로링 다라다라타, 다다라다라. 너구나. 신 어, 수녀님이군요. 아, 어, 흐 어. 그 부금이 제가 좋아하는 유령입니다. 어, 어. 이 노래가 유령이라 노래인가 봐요. 자, 어떤, 이제, 처치, 성당에다가 아이를 맡겨놨습니다. 돈을 주고, 어, 양육비처럼 좀 돈을 줄랬더니 안 받고. 아, 목걸이가 중요하다고 합니다. 저 목걸이 뭔데? USB 같이 생겼다? 유형! 아. 따라다라타다라다 아. 왠지 모르게 이거 약간 레옹스러워. 저 아이와 우리 에이전시 사이에 왠지 사랑이. 싹틀것 같지 않습니까? 자, 안전하게 다이애나 때문에 다이애나가 저 여자아이 때문에 죽었기 때문에 굉장히 처음에 미워하다가 결국 애증이 생길 것 같은 이 느낌 뭐지? 여자들의 직감은 틀리는 법이 없지 자, 근데 무슨 성당이 이런데 있어 <laughs> 성당 바로 옆은 굉장히 위험하네요 어, 사창가도 있는 것 같고요 아, 싸구려 여관을 빌린 것 같습니다. 저 아이를 감시하기 위해서 바로 옆에다가... Hello. 묵었군요 원소리야. 새로운 등장인물이 나올 것 같습니다. 왠지 정보를 야매로 구해다 주는 사람일 것 같네요. 듣고 있는 스위트 하차이나타운이 <목소리> 등장하나 봅니다. 왕. <목소리> 저 아이를 응징해 주면 저에게 좋은 정보를 줄것 같아요. 아직 이 사람 바로 나타나지는 않을 건가 보네. 차이나타운의 왕. 킹 차이나타운. 파와 t h i king he r e e s h e pagoda town where a unit of dirty cops guard his every dirty cop he rarely leaves the crowd except to meet up with his dealer in a pad overlooking the square uh, yeah he also got a swanky European ride parked in a nearby alley and that's all I got home so call me back when you're done got it got it 목표가 죽이는 건지 아니면 가야 되는 건지 모르겠으니까 물어보죠. F1을 눌러보죠. the intelligence man. In order to protect the girl, I need him as my eyes and ears. But his services won't come cheap. This man is a merchant. Quid pro quo. Everything comes with a price. To recruit him, I must first take out his business rival. Official contract or not. 죽이는 거군요. 음. 흠 mm -hmm. 죽게 됩니다. 버디. 한때는 에이전시에 가장 뛰어난 정보요원이었다. 에이전시에서 그만두고 나간 사람이구나. 소녀를 보호하기 위해선 귀가 내 눈과 귀가 되어줘야 한다. 하지만 정보료는 결코 싸지 않다. 이 산에는 장사꾼이다. 위드 프로 꾸어. 이게 중국어로 뭐 정당히 지불하라는 뜻인가? 이름이 귀드 프로 꾸어인건가? 모든 일은 대가가 있다란 뜻인가 보다, 중국어로. 그런가 봐요. 그래 살짝 하기 위해선 그의 사업상 경쟁자를 먼저 제거해야 한다. 공식적인 정부든, 아니든, 이 차이나타운의 왕은 죽을 것이다. 죽여야 되는군요. 이 칭, 얘가, 어, 버디 얼굴은 아니고, 이게, 왕의 얼굴인가 보다. 알았다. 죽이는 겁니다. 자, 우선, 직감 먼저 사용해보겠습니다. 직감. 아무것도 없습니다. 우선 걸어가보죠. 여기 왔다고 해서 뭐, 의심하는 거좀 이상한 것 같아. 저 발에는 그냥 들어서 이해를 못하겠어요. 제가 중국어를 배우긴 했지만, 아, 그랬구나. <laughs> 중국어는 어려워. 자, 컨트롤 다시 눌러봅니다. 아하, 들어가기. 좀 있으면 죽여야 될 사람 나오고 여기 죽여야 되나보다. 저 건너편에 웬 물체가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오케이. 하지만 사람 그림자는 얼씬도 하지 않는군요. 직감을 쓰면서 걸어가면 직감이 줄어들기 때문에 아하 이 문에 들어가면서부터 시작이구만. 그냥 큐를 누른 채서 있는 건 괜찮죠? 아 여기 이제 사람이 좀 보입니다. 사물이 굉장히 많고요. 두 명이 두 명의 사람이 저기 있네요. 차이나 타운의 왕 찾기. 자, 여기서 열어볼까요? 어, 사람 엄청 많은데 잠깐만. 이 와중에 처리해야 될 사람은 왜두 명인 거야? 아, 요리사 복장으로 갈아입고 갈아입어 가지고 섞여 들어가야 되나 봐요. 직원인가 보다. 전혀 의심하지 않아요. 이런 곳에 내가 있다고 해서 의심하는 게 이상하지? 이 많은 곳을 죽이는 거는 무의미하고 하니까 어 우선 지나가겠습니다 저 사람들의 옷을 입을 수 있는 사람인 것 같아요 아무나 다 죽일 수 있는 건 아닌 것 같고 요리사 옷을 요리사들을 계속해서 어, 감지를 하네요 이 사람들 옷을 한명좀 뺏어서 입어야 됐나봐 차이나타운의 왕 위치 확인됨 아하 저기 빨간색 이 녀석이구만 경비원들입니다. 어떻게 해야지 이 아이를 죽일 수 있지? 우선 스노우맨. 사탕이 다 떨어졌다. 뭔가 은어 같은 거 같아요. 자 아이템 굉장히 많고 어떻게 해야 되지? 이 경비원 옷으로 갈아입을 수 있으면 되게 좋을 것 같은데. 어허 킹, 킹인지 누가 몰라. 경비원 한 명을 옷을 암살해서 빼서 입을 수 있으면 참 좋겠네요. 자 우선 여기 있는 거 확인했으니까 다른 곳을 좀 한적한 곳을 찾아보겠습니다. 그래야지 깨어내서 옷을 좀 갈아입히죠. 다라다라다. 아 여기도 경비원이 하나 있고 얘도 있어. 자, 어, 던지는 물건 없네요. 병 하나 챙길까요? 아이템 숨겨, 이놈아. 손에 들고 있지만, 이놈아. 자, 이 사람 옷으로 갈아입으면 딱 좋을 것 같은데, 어떻게 하지? 목표 죽이기? 어, 여기 왔어, 킹이. 킹이 여기 와 있어. 죽여버릴까? 그러고, <laughs> 화려하게 칠까? <튈까? 웃음> 컨트롤. 지구의 얼굴로 떨어질 것이다. 아 이게 굉장히 깊은 곳이기 때문에 시체를 여기다 처리하면 된다는 얘긴가봐요. 아 여기서 음식 먹어보고 있어. 아 여기서 와서 음식 먹어보고 있어. 고맙게 와 있는데 이거 어떻게 처리하지? 병을 필렛 나이프로 바꾸기. 아저 안으로 들어가. 어 어떻게 죽여? 죽이... <laughs> 죽이고 싶은 욕망이 막, 욕망이 막. 죽여달라고, 죽여달라고 막 하는데 밀어버릴까? Get o of my face? 나한테서 얼굴 치워, 이러는데, 아. 와준 거 고마운데 어떡하지, 이거? 음식 먹을 때 뒤에서 치기! 그래서 이것부터, 이, 아, 쟤 가버렸다. 킹 가버린다. 아. 야, 이렇게까지 찰싹 붙어서 걸어다니면 의심 안 하는 게 말이 되냐? 아니, 나 바라보지 마. 이놈아, 난널 죽일 거란 말이야. 안 뜨네요. 이걸 들고 있는데, 안 떠. 이 사람은 그러면 방법을 좀 바꾸겠습니다. 아 이게 지금 음식 보는 척 하면서 은신하고 있는 것처럼 보이는 거래요. 이게 말이 되냐 이게? <laughs> 자, 어떻게 해야 되지? 방법을 모르겠다. 어... 아 여기 킹이 왔을 때딱 처리하기 좋았었는데 내가 지금 얘를 암살하면 얘가 분명히 나를 알아볼 거 같고 다른 또 한적한 곳이 있는지 조금만 더 살펴볼까요? 자. 다들 헤이. 하면서 나를 의심합니다. 어, 아무것도 아닙니다. 내가 지금 물건을 손에 들고 있거나 무기를. 어. 아, 왜 가요, 이 아저씨들아? 어딜 가, 왜 가? <laughs> 당신도 옷으로 좀 갈아입으려니까, 진짜. 어, 여기로도 가, 어. 갈수 있어요. 자, 뭔가 힌트를 줘야 되는데 힌트가 딱히 없어. 아 다시 자기 위치로 돌아갔어요. 어 한자로 치면 하나도 몰라. 누가 할수 있겠음. 자 여기도 한적한 곳이 있어. 아 무단 침입이 됐어요. 아 여기 요리 아닌 곳이구나. 알았어. 예옷으로 갈아입으면 되겠네. 이 양반으로. 아왜 벌써 의심을 사. 왜왜 천점을 잃었어. 아 진짜 의심 샀어요. 노노, no, no, 의심하지 마세요. 여기 들어가면 안 되는 곳인지 몰랐어요. 아, 여기 왔어. 왔어, 이 양반. 킹그, 여기 와 있어. 킹찡. 아, 방법을 알았다. 여기서 저 요리사로, 저 요리사를 죽이고, 바, 어, 몸을 바꾼 다음에, 킹이 저기 와서 음식 먹을 때, 음식에다 독약, 도각, 독약을 탄다거나 뭐, 그러면 안 될까? 자, 여기가, 관광명소인 걸까? 사람들이 굉장히 많죠. 시장인 거죠 생선 파는 사람. 이 독약이라던가 이런 거 없나? 아, 이제 과일 파는 사람도 있고요. 병을 도끼로 바꾸기. 도끼가 훨씬 낫겠죠? 바꾸고, 무장 해제해. 아, 레스토랑도 있습니다. 길에서 만 음식을 파는 게 아니라. 레스토랑 안으로 들어가면 더 쉬울 것 같은데, 일이. 이 파괴하기 오 혼란을 야기시키는 거야. 이거 저기도 왼 사람이 한명 농땡이 치고 있구만. 저거 농땡이 치고 있구만. 아, shit. 자 스페이스. 자 의심은 못사게 빨리 이동하겠습니다. 노노노노노노, 제가 지금 날 의심하고 있죠. 노란색 옷 입은 의 노란색으로 바뀐 애가. 여기서 사람들 틈으로 사라지겠어? 이봐요, 거기 멋진 사람 이상한 소리 하네요. 저 아이러부터 멀리 벗어나서, 의심을 웃어, 어, 의심, 아이나왜 천점을 잃었을까? 어, 속상해. 자, 컨트롤 또 눌러볼까요? 아, 저기 옷이 하나 있어! 저기 옷이 하나 있어! 원래 잔잎해서 저 옷으로 갈아입을까? 몰라 몰라. 몰라 몰라. 유리사로 갈아입었어요. 자, 오케이. 자 이러면 이제 못 알아보겠지. 아. 음. 가끔 행인들 중에 GT에서 봤을 뻔한 인물들이 있어요. 그렇구나. 야, 아무도 죽이지 않고 옷을 갈아입었어요. 좋아, 좋아. 자, 그러고 여기서 내가 요리사인 척 하면 진짜 될것 같은데. 여기로 자주 오기 때문에. 자, 어디 보자. 아, 이게, 불, 불타는 모양이 이게 힌트인가봐. 여기서 처리하는 게 좋다는 얘기 맞는 것 같아요. 빨리 요리사로 저 요리사를 어떻게 처리하고 제들 가고 나면 요리사를 뒤에서 처리하고 안해 좋을 것 같아. 아, 아 무단 침입이 아니죠? 난 지금 요리사 옷을 입고 있으니까 말이야. 자, 그나저나 우리 킹징은 어딨나요? 킹징 킹찡, 킹징이 사라졌어. 킹징 어딨나 킹징아 저기가 있어 멀리도가 있네 어 잠깐만 저런 곳은 좀 의심 안 사고 왠지 처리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비켜봐 비켜 비키시오 바쁩니다 비키시오 저 2층에 올라가 있네요 아 저기 가볼 수 있을 것 같아 사람이 이렇게 많으니까 의심 오히려 안 사네요 참 좋은 일이야 이 위에 있죠 사, 어, 경비원 달랑 한명 있습니다 좋아, 그러면 저 아이를 죽이고 가겠습니다 아이템 숨겨 변장 발각? 누가 날 봤어? 아이, 젠장 갈아입어 누가 날 봤어? 누가 봤다는 거야, 대체 자, 갈아입었어요? 하, 올라가, 올라가 <laughs> 킹찡 어허 지금입니다 의심을 샀다고 지금인데 어디가 이놈아 어 의심 사지마 죽였습니다 차이, 차이나타운의 왕 제거돼 굉장히 쉽게 처리했는데 뭔가 끝인가 이 아이를 이제 어디 숨겨야 되지 않을까 저기 숨길 수 있는 것 같아 어리고 킹은 죽였어. 자, 그 다음 어제 뭐 어떻게 하면 되니? 아직 이제 여기서 유유히 벗어나면 되나? 뭐가 굉장히 쉬워, 이렇게. 이제 어떻게 하면 되니? 끝이 아닌가요? 차이나타운 나가기. 아, 여기서 이제 임시 방편으로 군중에 섞여 발각되지 않게 탈출한다. 경찰들이 활발히 활동하기를. 아, 옷을, 갈아입어야 돼. 그냥, 지금 이게 경찰복을 제가 지금 입고 있기 때문에. 어허, 다시 갈아입겠습니다. 아, 옷을 봤어. 견장 발각. 다시 갈아입어. 아, 견창, 경찰복이 굉장히 안 좋은데. 자, 전기를 한번. 어 이렇게 하고요. 경찰들이 지금 나를 알아보면 안 되니까 경찰이 근처에 있으면 수시로 컨트롤을 눌러서 어 직감을 사용하면서 이동하겠습니다. 비키시오, 비키시오. 뭔가 블러드본보다 훨씬 더 쉬운 것같은데 쉬운 모드예요. 그래서 그런 걸 수도 있어. 돈좀 달리겠습니다. 그래서 여기 아까 들어왔던 입구인 것 같아요, 그죠? 일로 나가면 되는 것 같아. 후후, 벗어나고 있지. 난 이곳을 벗어나고 있지. 경찰 옷을 입고 말이야. 아, 이 여기로 가는 게 아닌가 본데. 여기로 간다고 해서 벗어나는 게 아닌가봐. 어, 아니네. 아, 시작점은 여기였지만 이게 출구가 아니었어. 아, 출구가 아니었어. 여기 왼쪽에 하단에 왼쪽 하단에 보니까 출구는 따로 있네요. 아, 여기가 아니었어. <laughs> 다시 경찰대 속에 섞여야 하다니, 귀찮군. 자, 우선 좀 달리겠습니다. 달리고. 얘들 옷으로 갈아입고 싶다. 또 한적한, 일반 시민은 못 죽이고, 못 갈아입겠죠? 어. 자, 이쪽으로 쭉 가니까, 위치가 하나 있네요. 아, 출구 저기다. 그래. 아무렇지 않은 척. 어허 uh -huh. 경찰인 척. 블러드본 또 재밌나요? 블러드본 해보고 싶다. 뛰면 의심받을까봐 걸어가고 있으니 답답해 죽을 것 같아. 아 저기다. 자 직감을 이용해서 열심히 일하는 척합니다. 여기 구만 누가 봐도. 어문안 아, 열려. 어땠어? 아, 됐어, 됐어? 이건가? 어! 언제 또옷 갈아입었어, 아저씨! 야, 이놈아. 국어를 하면서 왜 그러고 있는 거야? 아, 이 녀석이 우리 정보원인가봐요. 죽이고 왔단 사실을 알려줄 건가 봅니다. 아니네, 얘도 꼬봉인가? <목소리> 뭐여? 뭔놈의 비둘기를 이렇게 많이 키우고 있어? 잠깐만. 비둘기렇 너무 사랑하고 사랑하는 남자. 아, 어떡해. I need information. I need t h information. Well, a s my business information. You need information? I find information. And a price, of course. You damn right on t h price. Of 이미 course. 죽이고 왔거든. Girl name d Victoria. The agency w a n t s h e r bad. I need to know why. 그러니까 그게 진짜 궁금해. Wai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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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ait. The agency You want me to snoop around the agency. 아, 얘가 Are you 왕인 줄 알았더니 얘가 정보원이었네요. 아까 사진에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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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아, 값이 돈이 아니라. 에이전트들이 이용하는 물건을 달라고 하네요. 이런 것 따위 아무렇지 않게 줄것 같은 우리 포테이토 찡입니다. 가죠! 너다 해! 난 필요없죠! 엄청 좋아합니다. 하긴 이게 돈으로 살수 없는 거니까요. 음, l l I will call you. You do that. 저 무기들이 얼마나 그리웠을까? 쟤도 한때는 에이전트였다 그랬었죠? 비둘기의 미친 녀석. 너 별명은 이제 비둘기야. 카멜레온! 잠금 해제됨! 눈에잘 뛰는 곳에 숨어서 47의 직감을 다시 채울 수 있습니다. 47은 섞이는 능력을 개선시킵니다. 다음. 야, 카멜레온이라는, 타이틀 어, 얻었나봐요. 잘 됐다. 타겟 외 피해자 한 명. 야, 이 정도 좀 봐주라. 발각 한번 당했고요. 이번엔 아까보단 좀 나았네요. 아, 진짜. 아까는 화려하게, 진짜. 전부 다 죽이고 들어갔네, 진짜. 자, 카멜레온을 획득하면서 계속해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완료됨 아, 여기는, 여기서 35개나 얻을 수 있었는데, 저는 고작해서 4개밖에 못 얻었나봐요. 아, 요 게임을 다시 이제 레벨 재시작, 이거가 여기 있는 이유를 알았어. 이것들을 못 얻으면 아쉬우니까 계속 다시 해보게 하나봐요. 너무 많이 못 얻었는데 <laughs> 아쉽네요. 자, 하지만 우리는 게임방송 중이니까 이어가기로 계속 이어가겠습니다. 점점 스토리가 진행되는 거 같네요.